프로레슬링에 있어서 철칙 중 하나는 지역 영웅의 위상을 높여줘야 한다는 것이다. 하지만 일본의 안토니오 이노키가 한국의 대구에서 이의 암묵적인 룰을 깬 시합이 있다. 천구백칠십육 년 시월 구일과 십일 양일에 걸쳐 대구와 서울에서 열린 박송남과 안토니오 이노키의 대결. 넉 달 전 유월 이십육일 무하마드 알리와의 대결로 전 세계적인 지명도를 얻게 된 안토니오 이노키. 그 지명도에 주목한 대한프로레슬링협회에서 안토니오 이노키를 초청했다. 박송남은 미국의 메이저 프로모션은 엔더블유에이에서 큰 활약을 한 뒤 이제 막 개선 귀국했던 시기. 금이 환영한 미국에서의 스타 박송남과 일본의 에이스이자 세계적 지명도를 갖게 된 이노키. 박송남 측은 본격적으로 한국에서 활약해야 할 박송남이 패배하는 것에 난색을 표했고, 이노키 측은 자신보다 실력과 지명도 모두 낮은 박송남에게 패배하기를 거부했다. 난항을 거듭했던 협의는 결국 대구에서는 박송남, 서울에서는 이노키가 각각 한 번씩 승리하는 것으로 결정되었다. 하지만 구일 대구의 링에 오른 이노키는 사전협의를 깨고 박송남에게 실전 싸움을 걸었다. 장외에서 박송남을 마구 공격했고 페이스록으로 박송남을 강하게 조르기 시작했다. 너무 강하게 조른 탓에 박송남의 치아가 입술을 뚫고 밖으로 나온 것이 심판의 눈에 보일 정도였다. 한국 측 세컨드는 이노키가 실전을 걸었다며 흥분했지만 박송남은 어째서인지 적극적으로 대항하지 않았다. 그러나 일방적인 공격에 타카하시 심판은 하는 수 없이 시합 중지를 선언해야 했다. 박송남이 먼저 턱에 정통으로 주먹을 날렸다며 이노키는 대기실로 돌아와 박송남의 잘못을 주장했다. 당연히 한국 측에서는 강하게 반발하며 분노했고 여러 관계인의 중재로 사태는 가까스로 수습되었다. 심판 타카하시가 이노키에게 대체 왜 그런 행동을 했느냐고 묻자 이노키는 더 이상 떠들면 너도 밟아버리겠다며 거칠게 반응했다고 한다. 첫날의 사태는 어찌어찌 수습되었지만 문제는 다음날 서울에서의 경기가 남아있다는 것이었다. 시합 전 한국 측 프로모터가 이노키의 대기실로 가서 어제의 약속을 깼으니 오늘은 져달라고 말했다. 하지만 이날은 일본 방송국의 촬영이 예정되어 있었고 알리와 무승부한 이노키에게 박송남과의 일무이패는 있을 수 없었다. 이노키는 한국 프로모터를 향해 이렇게 소리쳤다. 나의 완벽한 승리로 시합을 짜라.
협상 결렬의 위기 속에 타카하시 심판이 서로의 대기실을 오가며 어떻게든 협의를 이어갔다. 그렇게 협의가 진행되는 동안 사십여 분이 넘도록 중계 카메라는 빈 링만 비추고 있었다. 초조해진 것은 한국 측이었다. 만 명의 관중과 카메라를 마냥 기다리게 할 수 없었다. 결국 장외패라면 우리가 패배를 받아들이겠다고 박송남 측이 먼저 백기를 들었다. 우여곡절 끝에 박송남의 장외패로 결정짓고 시합이 시작되었다. 경기 후반 강하게 들어오는 박송남의 타격에 기분 나쁘다는 듯 이노키가 장외로 나간다. 장외에서 이노키는 박송남을 끌어당겼고 쇠기둥에 박송남의 머리를 부딪히게 만들었다. 예정대로 타카하시 심판은 이십 카운트를 세어 박송남의 장외패를 선언했다. 그러나 이 결과는 한 시간을 넘게 기다려 박송남의 승리를 기대했던 관중들이 받아들이기 힘든 결과였다. 링으로 의자가 날아들었고 폭동이 일어나며 순식간에 경기장은 아수라장이 되었다. 이노키는 가까스로 대기실로 피할 수 있었고 곧바로 테이블과 의자로 대기실 문을 막았다. 결국 한국 측 프로모터가 군대의 출동을 요청, 총을 들고 호위하는 가운데 경기장을 빠져나갔다. 호텔로 돌아가던 이노키는 호텔로 습격해올 수 있다며 공항으로 차를 돌려 그대로 가장 빠른 비행편을 타고 도망쳤다. 흥행의 룰을 깨면서까지 본인의 위상을 지키려고 했던 이노키. 이노키의 그런 점이 그가 일본 최고의 프로레슬러가 될 수 있었던 점이라는 평가도 많다.